안녕하세요. NEPA 모델 전지현입니다. 어, 제가 NEPA 모델이 되고 나서 이천십사 년 에스에스 신제품 첫 화보를 찍게 되었는데요. NEPA 신제품들을 직접 입어보고 느껴보니까 그 리얼 모션 기능이 들어가 있어 등산할 때 많이 사용되는 그 근육들을 서포트해주니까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롭더라고요.
네파의 모델을 맡게 된 투피엠의 택연입니다. 리얼 모션이라는 기능이 생겼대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춤 연습하거나 아니면 acrobatic을 하거나 아니면 연기를 할 때도 이제 이 옷을 입으면 정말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NEPA 모델 이서진입니다. 이번에는 리얼 모션에 들어간 제품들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로워서 활동할 때 너무 편할 것 같아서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네파는 자유다.
네파는 자유다.